미치겠네 정말. 저기요, 돌아가시라고요. 저 할 말 없다고요. 예? 그만 두들기세요, 제발. 예? 아, 정말 미치겠네.
아빠, 무슨 악몽을 꾼 거야?
어?
잠을 편하게 자야 악몽을 안 꾸지. 어제 술 마셨어?
아니야, 아니야. 안 먹었어.
왜 소파에서 자? 아빠 어제 무슨 고민 있던 것 같던데.
어, thank you. 물 thank you. 아, 근데 미지근하다. 아.
왜? 아빠 무슨 사고 쳤어? 우리 벌써 집 빼야 하는 거야?
진중아, 넌 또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아빠가 무슨 사고 담당이니? 아, 정말 너무한다. 아, 큰딸. 왜 요즘에 이게 심박수 조절이 잘 안 돼?
Inner peace.
요새 다사다난했잖아.
Inner peace.
상이 내면의 평화가 깨졌대.
아유, 큰일이네. 아, 이거 좀 요가 좀 하면은 이게 좀 심박수가 잡히려나?
Inner peace.
아, 안 되겠다. 아, 아빠 좀 들어가서 쉴게. 어? 아우, 물 뚝 쏟아. 아.
아빠 어디 아픈 건 아니지?
아니야, 괜찮은 것 같아. 아.
넌 웬 요가냐?
요가하면 라인이 예뻐진다잖아. 그래서.
자매님, 원판 불변의 법칙이지요. 머리, 가슴, 배. 3등신 라인이 좋아 봤자지.
야, 이씨, 너 죽을래!
야,
야, 야, 야! 야! 조용히 해라. 나 장갑 안 끼고 있다.
모델이 좋으니까 어떻게 찍어도 화보네. 좋았어. 오늘은 너로 정했다. 격렬한 연습 후 만난 나만의 힐링 타임. 아무리 비가 와도 감출 수 없는 나의 외모. 샵 준비된 스타. 샵 난 나를 응원해. 샵 내 인생은 나의 것. 샵 응원해줘 고마워요. 기만 하면 되겠지? 공유하기. 나도 널 응원해 제르미. 사랑해요 제르미. 데뷔만 해라. 누나가 꽃길 책임진다. 아, 또 이놈의 인기. 3분도 안 되는데 좋아요가 벌써 1000이 넘었네? 사랑해요 제르미.
야, 너 진짜 안 가?
어, 안 가.
심박수가 떨어지질 않아. 아무래도 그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
진짜? 괜찮은 장소 찾은 거야?
딱 적당한 곳을 찾았어. 조금 이따 가보려고.
야, 그래도 혹시 몰라. 사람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해야 돼.
장중아, 놀자.
어? 동안 나온다. 빨리 나가자.
정녕 이 방법밖에 없단 말이냐.
오늘 완전 날씨 좋다, 그치?
공기 좋다. 학교잖아.
응, 학교야.
우리 여기 왜 온 거야?
아, 내가 저번에 학교 소개를 못 해준 것 같아서 학교 투어 시켜주려고.
야, 이 작은 학교에 무슨 투어식이나.
근데 진상이는?
아, 스트레스 풀러 갔어?
스트레스?
아, 그런 게 있어. 아픈 얘기니까 더 이상 묻지 마.
아, 가자.
그래. 그래. 다행이다. 그럼 스트레스 한번 풀어볼까?
야, 괜찮아?
됐어!
야, 근데 너 몸개그가 장난이 아니다. 완전 개그신 강림이야.
야, 여자가 곤란한 상황일 때는 모르는 척 해주는 게 매너라는 거 못 배웠어?
어, 나 그런 거 못 배웠는데. 야, 근데 너 봤어? 네가 물에 빠지니까 물고기가 막 땅으로 날아온 거. 무슨 일이지? 물고기 밀어낼 만큼 부피가 큰 건 아닌데?
부피.
야. 헐, 쟤 지금 날 뭘로 생각한 거야? 설마, 치야? 야, 나 준비된 스타 제르미라고. 날 좋아하는 팬이 얼마나 많은데 네가 감히 날 변태로 봐? 아, 씨, 자존심 상해. 아, 씨, 두고 보자, 씨. 아.
있잖아.
미안해. 괜찮아? 야, 너 피. 어떡하지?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이제 좀 괜찮아?
아직 많이 아프단 얘기야. 이해해. 얘가 막내라 가끔 애가 될 때가 있어. 지금이 그런 타이밍이고.
이건 말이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 우리는 지난 며칠 전 한 싸움에 휘말리게 됐지. 신남일동과 이동, 이른바 신벌놈 대신이들의 대혈투였지.
야, 이 씨발놈들 전쟁이야!
하, 정말 치열했지. 그런데 아직 그 싸움은 끝나지 않았던 거야. 조이는 그날의 앙금을 담아 담아 축구공에 담아 신영이 중 하나인 너에게 갚아준 거지.
이 자식 말은 파랄이 뭐야. 깊게 생각하지 마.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상 드렁치기 얽혀진 듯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 100년까지 누리고 저. 그러니까 내 말은 난 전혀 그런 의도가 없고 그저 바람이라면 너희와 평화롭게 지내고 싶을 뿐.
진아는 네 얘기가 뭔 소린지 모르겠고 집에 가겠대. 야, 집에 가자.
하, 도대체 내 시심을 이해해주는 사람은 어디 있을까?
아마 평생 없을 거야.
아, 내 코 좀 낮아진 것 같아. 아씨. 아씨. 야야, 좀 봐봐. 내 코 좀 낮아진 것 같지 않냐? 내 미모에 문제라도 생겨봐.
자매님, 원판 불변의 법칙이라니까요. 너 원래 못생겼거든 못나나?
아이, 진짜. 야, 야!
언니, 언니, 미안, 미안해.
괜찮아? 야, 쟤 왜 저래? 스트레스 풀러 간다지 않았어?
별일 아니야. 아, 진짜 가만히 있다가 한 번씩 왜 저러는지 한동안 피곤하게 생겼네.
얘들아, 아빠가 너희들한테 중요하게 할 얘기가 있다. 잠깐 나와.
상처를 뛰어넘을 것이냐, 상처에 매여 살 것이냐, 결단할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알고 싶다의 DJ 댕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정말 묘한 매력의 여성을 모셔봤는데요. 이 여성으로 말할 것 같으면 신남 1동 같으면서 신남 1동 같지 않은 신남 1동 주민 김동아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지난주에 이어서 2주 연속 출연이시네요?
어쩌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동아양의 신분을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일단 동아양은 신남일동 주민 맞죠?
네, 맞습니다.
근데 보면은 신남일동의 주민의 품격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요. 심지어 신남 이동의 편을 들기도 했다는데
안녕하세요.
그래, 먼저 온 친구가 있었네.
맞나요?
저기요. 신남 1동과 2동이 뭐라고요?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헌지? 아무것도 모름시랑.
그럼 무엇이 중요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죠. 우리 동네를 예를 들어서 말을 하자면 어느 날 갑자기 폭삭 망해서 이사가는 사람도 있고요. 어느 날 갑자기 벼락부자가 돼서 이사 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요?
사람의 인격은 돈이랑 상관이 없더라고요. 괜히 돈 있다고 이동 사람들을 무시하는 우리 동네 어른들을 보면 참 한심해 죽겠어요. 그리고 그분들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어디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내면 속에 무엇으로 채워가느냐가 중요하더라고요.
참 어린 친구가 기특한 생각을 했네요. 네, 오늘은 내면이 아름다운 어린이 김동아양을 만나봤습니다. 동아양 덕분에 힐링이 되는 시간 아니었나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것이 알고 싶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aise your head, 'cause the sun is high. The bees will buzz and the birds will fly, 'cause they know life is beautiful.